예. 안녕하십니까. 길버드 아카데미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호범입니다. 예, 고 이, 삼 국어 해가지고 문제가 나왔는데요. 그, 예, 수능 특강의 문법 문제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대상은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알아야 될 거는 첫 번째로 아, 예, 문장 성분에 대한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되고요. 예, 말 그대로 문장 성분이 무엇이냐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절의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절의 개념과 동시에 어떤 절인지 알아볼 수 있도록 절표지를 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되면은 예, 문장 분석하시면 됩니다. 보기에 분석하고 분석이 마무리되면은 예, 각 선지에 적용을 하면 되고요. 그런데, 그런데 실제로는 이 문제를 알고 있으려면 이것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정말로 여기까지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요, 이건 정말로 고삼 수준을 완전히 바닥으로 본 거고요. 그래서 얘를 쫙 빼고 한 삼 등급 정도요. 근데 실제로는 절의 개념이나 절표지나 이런 것도 중학교 때 실제로는 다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까지 빼버리면 그냥 일 등급 강의가 돼버리고요. 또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요. 어, 삼 등급으로 잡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보기 보시면은 안긴 문장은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쓰이는 문장을 말하며, 예, 아는 문장은 안긴 문장을 포함하고 있는 문장을 말한다. 예. 그리고 안긴 문장에는 기능에 따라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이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지금 보기에서 보시면은 보기 읽은 대로만 한다면은 안긴 문장은 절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예, 문제를 푸는데 아무 이상이 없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제가 얘 옆에다가 절의 개념이라고 했는데, 어, 절의 개념을 한 문장으로 나눈 것보다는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절의 기본, 절은 기본적으로 두 단어 이상입니다. 두 단어 이상이고요. 그러면은 구하고 구별이 안 되는데, 예, 구하고 구별되는 절의 두 번째 특징은요, 예, 그 절 자체가 주어 서술어 관계가 돼요.
얘가 성립됩니다. 정원장님이 저번 달에 쓰는 동안 말을 하라고 지적을 하시는데 한 달 동안 연습을 했는데 안 됩니다, 그게. 어, 왜 안 될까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필기하는 동안 애들은 멍 때리고 있는 게 아니라 같이 필기하고 있습니다. 아, 아 문제 없구나 라고 제멋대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 세 번째는 이 주어 서술어 문장, 그러니까 문장이 성립을 하는데 그러면 이 문장 안에서 얘가 하나의 문장 성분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하나의 문장 성분 기능을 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절 개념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그럼 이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풀기 위해서 지금 절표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예, 쉽게 풀려고 하면 이걸 외우고 있어야 된다. 그냥 항상 아이들한테 강조하는 거고요. 이걸 외우고 있지 못하면은, 예, 실적으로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문제에 접근하는 것이랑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해서 절표지를 잠깐 언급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해서 지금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로 돼 있는데, 예, 명사절은 예, 조금 유심히 봐주십시오. 좀 이따 좀 질문을 하려고요. 자, 관형절은 은니은, 을리을, 는, 던 이렇게 있고, 부사절이 뭐뭐 개, 뭐뭐 도록, 어, 뭐뭐 어서, 뭐뭐 아서, 이, 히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약간 좀 문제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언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서술절, 인용절 있는데 인용절 먼저 할게요. 인용절은 라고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절은 절표지가 따로 없어요. 자, 그럼 서술절을 어떻게 하란 말이냐? 절표지는 따로 없는데 문장의 형태가 정해져 있습니다. 주어, 주어, 서술의 형태입니다. 자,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예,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의 문장을 좀 보겠습니다. 자, 기억을 보시면요. 영수는 키가 매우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예, 김윤희 선생님. 저 문장의 전체 주어가 뭐 같아 보여요? 틀리셔도 됩니다.
어, 서술어가 크다니까 주어는 영, 영수.
예, 주어는 영수입니다. 약간 접근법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예. 왜 그렇게 되었어요? 자, 영수고, 자, 그러면은 지금 서술어가 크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차영환 선생님, 그럼 크다, 뭐가 큰 거예요? 예, 키가 큽니다. 크다 실질적인 주어는 키가 크답니다. 아, 키가고요. 해서 여기에서 서술절은 키가 크답니다.
다시 근데 제가 앞에서 그러면 절은 그 안에서 문장 성분 역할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렇죠? 자, 그럼 키가 크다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영수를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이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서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 자, 영수는 꽃이 핀 사실을 몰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좀 알아보기가 좀 힘들어지는데 여기서 절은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면 꽃이 핀입니다. 자, 그런데 예, 이진 팀장님, 여기서 서술어가 핀이에요. 기본형이 뭐죠?
피다.
예, 피답니다. 그럼 여기서 어간 피를 빼버리면 뭐가 남죠? 핀에서. 어, 어간이 피다니까, 아니 피다에서 어간이 피니까 니은이 남죠? 그럼 무슨 절이에요? 예, 관형절이죠. 해서 꽃이 핀이 하나의 관형어의 역할을 하면서 뭘 꾸미고 있냐면 뒤에는 체언 사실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관형절이고요. 그 다음 자, 영수는 말도 없이 학교로 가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자, 말도 없습니다. 자, 그럼 유대영 선생님. 네. 자, 말도 없이 학교예요? 말도 없이 가버렸다예요? 어느 게 더 어울리나요? 그러니까 제가 무언가를 꾸미고 있는데 수식, 말도 없이 학교가 어울려요? 아니면 말도 없이 가버렸다가 어울려요? 예, 말도 없이는 가버렸다를 꾸미고 있고요. 가버렸다 전체가 서술합니다. 예. 해서 용언을 꾸미는 말도 없이가 이 안에서 부사, 예, 부사어 역할을 하고 있고, 예, 부사절입니다. 그 다음에 리을이. 자, 영수는 공원을 산책하기를 좋아한다라고 됐죠. 자, 해서 앞에 전부 다 영수는 공원을 산책하다. 이거 전체가 명사절입니다. 영수는, 예. 자, 해서 여기 보시면 명사절 기가 지금 돼 있죠. 그대로 여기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근데 명사는 품사지 문장 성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지금 산책하기 뒤에 뭐가 붙어 있죠? 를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양상윤 선생님, 를이 예, 무슨 조사죠? 무슨 격 조사죠?
넘어가요.
예? 목적격 조사죠. 그래서 지금 이 전체 하나를 명사로 보고 뒤에 목적격 조사가 붙어가지고 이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냐면 예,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적어라는 문장 성분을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명사절입니다. 그 다음 영수는 영희에게 빨리 오라고. 예, 고죠? 자, 어, 영희에게 빨리 오라고.
자, 해서 예, 여기는 문장 성분이라기보다는 인용절인데, 인용절은요, 예, 문장 성분이라기보다는 그 전체가 그 사람의, 인용이 뭐죠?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끌고 오는 거죠. 예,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서 지금 보면은 빨리 오라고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 문제 다 끝내고 나서요, 추가 설명에서 하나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예, 문제로 들어가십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기역이 안긴 문장에, 기역이 안긴 문장은 지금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키가 크다입니다. 예, 아는 문장이 서술어 기능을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아는 문장은 뭐냐면 영수는 어떠어떠하다 이거예요. 그 어떠어떠하다에 해당하는 게 키가 크다이고, 예, 이 키가 크다가 서술어로서 주어인 영수를 예, 꾸며주고 있, 아니, 서술하고 있습니다. 해서 일 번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맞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영수는 꽃이 핀 사실을 몰랐다라고 했는데, 채연, 자, 니은에 안긴 문장은 채연의 뜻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했어요. 지금 이 말이 굉장히 애들한테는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한한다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그냥 사과라는 말을 들었어요. 자, 그 다음 이효준 선생님. 빨간, 빨간 사과라고 했으면 뜻을 제한한 건가요? 사과에서 빨간 사과가 됐으면? 예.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수식을 하게 되면 의미의 폭이 좁아지고 좀 더 자세해지는 겁니다. 즉, 뜻을 제한한다라는 거는 수식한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예, 그리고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디귿에 안긴 문장은 아는 문장의 부사로 수식한다라고 했습니다. 아까 유대환 선생님께 제가 여쭤봤습니다만, 자, 말도 없이가 꾸미고 있는 거는 가버렸답니다. 자, 근데 가버렸다는 유감스럽게도 부사어가 아니고요, 서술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사어를 수식한다라고 말한 부분이 틀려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자, 안긴 문장의 주어는 아는 문장의 주어와 동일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안긴 문장은 영수는 공원을 산책하기예요. 근데 좋아하는 건 또 누구예요? 영수죠. 그렇죠? 좋아하는 것도 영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명사절인 영수는 공원을 산책하게, 공원을 산책하는 것도 영수고요. 그걸 좋아하는 것도 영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 뭐 이미 답은 나왔습니다만, 자, 영수는 영희에게 빨리 오라고 외쳤다. 예, 아는 문장의 주어가 한 말을 인용한 것이다. 자, 아는 문장, 그러니까 전체 주어는 영수고요. 빨리 와라고 얘기한 사람도 분명히 영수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고요. 자, 뭐 풀이 과정은 이런데요. 조금만 여기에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실수할 있는 거, 실수할 수 있는 것을 두 가지를 좀 언급을 하면은 명사절이라던가 관형절이라던가 부사절, 예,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크게 없습니다. 자, 인용절하고요. 서술절이 조금 문제가 되는데 서술절은 이렇게 함정이 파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문장이 있다라고 보면, 자, 준상이는 엄마가 모르게 잔다. 이런 게 있을 때 지금 여기를 보시면요. 여기를 보시면 주어, 또 엄마가 주어, 모르다가 서술어. 그냥 그러니까 주, 주, 서만 보면 얘는 그 얼핏 보기에는 서술어로 보여요. 근데 서술절의 기본적인 조건은 뭐냐면은 주, 주, 서만 만족시키면 서술절인 게 아니라 뒤에 있는 주어 서술어가 준상이를, 그러니까 주어인 준상이를 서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걸 문장으로 빼버리면 준상이는 엄마가 모르다. 이게 뭔 소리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모르게가 준상이를 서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의 함정이 들어가는 게 하나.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어, 라고 했어요. 자, 주어가 뽕나무 뿌리입니다. 그렇죠? 뒤를 보면은 산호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근데 보통 이 가를 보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뭘로 생각해요? 그 단어를? 주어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얘는 뭘까요? 자, 서술어의 서술이 완벽하지 않아가지고 그거의 서술어를 보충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에는 그 서술이 예, 완벽하지 않은 서술어가 두 개가 있어요. 되다, 아니다입니다. 자, 그런데 평소에 그걸 언급을 해줄 때는 아이들도 이러고 있다가 막상 시험에 닥치면은 그런 생각을 못하고 함정이 많이 빠집니다. 심지어는 그게 강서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학년 이 학기까지도 나왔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 이렇게 쉬운 걸 누가 틀려라고 하는데 문장을 약간만 복잡하게 만들어 놓고 이 함정을 파버리면 야, 대부분 걸려듭니다. 이게 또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용절인데요. 인용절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라고 고라고 했는데 이게 좀 미묘하게 다릅니다. 라고는 뭐냐면은 이거는 직접 인용이에요. 그리고 고는 간접 인용입니다.
아마 그렇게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장원호 선생님, 저기 문제를 보면요, 문장을 보면은 영수는 영희에게 빨리 오라고 외쳤다. 직접 인용이에요? 간접 인용이에요? 이걸 이대로 보면 간접 인용? 왜요? 라고라고 돼 있는데. 자, 이게 문제가 됩니다. 예, 그런데 간접 인용이 맞아요. 뭐냐면 이게 실제로 끊기는 건 어디에서 끊기냐면은 여기는 라고라고 써져 있지만은 예, 오라 그리고 고에서 잘립니다. 근데 학생들이 이걸 분석해낼 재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럼 직접 인용하고 간접 인용을 어떤 식으로 구분할 거냐? 따옴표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판단해라. 따옴표가 있으면 직접 인용이고요. 없으면 무조건 간접 인용입니다. 거기까지 이렇게 되고요. 어, 전체적으로 난이도는 아니 난이도가 아니라 출제 빈도는요. 그냥 무조건 나온다로 오로 친다라고 하면 무조건 나오지는 않고요. 근데 그래도 빈도수가 예, 예, 자주 나, 그러니까 음운 변동과 더불어서 절 문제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사에서 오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이 문제의 난이도를 결정하는 것은 실제적으로는 절표지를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예. 어, 자, 그래서 한 삼에서 오, 예, 오에서 삼 정도 보겠습니다. 어, 하나 더요. 죄송합니다. 얘인데 이 절표지는요, 여기에 지금 제가 적은 것들은 어미들이에요. 어미가 뭐냐면 어머니가 아니고요. 그 어간, 어간 어미에서 이제 어미인데 실제적으로 부사절에서 이 희는요, 사전을 찾아보면 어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논란의 여지는 있는데 실제로 학교 문법에서는 지금 얘네를, 그러니까 지금 말도 없이가, 말도 없이 해서 없이가, 말도 없이 해서 서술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없이가 그대로 사전에 나와 있어요. 이기 때문에 이게 논란의 여지가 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현재는 지금 문제에서도 나오지만은 그냥 부사절의 일부로 보는 좀 그런 문제는 있습니다. 문제 푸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데, 예, 따지고 들면은 약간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예. 예.